아빠맨의 팬아트를 공개합니다. 우선 아빠맨의 첫 번째, 두 번째 팬아트를 보내주셨던 좋아요님이 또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저번처럼 두 개를 보내주셨는데 일단 이 작품은 역시 아빠맨과 루돌프를 합쳐놓은 작품이죠. 음, 아빠맨은 살인마를 루돌프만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이미지가 강했나 봅니다. 내가 루돌프고 루돌프가 나다. 아빠맨 하면 루돌프고 루돌프 하면 아빠맨이죠. 물론 제가 잘한다는 게 아니고요. 그만큼 루돌프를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작품은 아마 여러분들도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움짤입니다. 와우. 아빠맨은 정말 이 팬아트를 받고 깜짝 놀랐어요. 일단 루돌프는 누가 봐도 안경을 쓰고 있으니까 아빠맨이죠. 그리고 반대쪽은 누가 봐도 건용이. 둘이서 싸운다는 느낌보다 목검을 들고 대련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실제로도 아빠맨이 영상에서 많이 말을 했지만 아빠맨의 제오 인격 플레이는 건용이를 만나기 전과 후로 나뉩니다. 아빠맨에게 있어서 건용이는 생존자든 살인마든 스승 같은 존재입니다. 마음 같아선 그냥 이 움짤 하나 올려놓고 십 분 채우고 싶어요. 정말 마음에 들고요. 너무 멋있어요. 우우. 조아님, 감사하다는 루돌프의 말입니다. 다시 한번 조아님 너무 감사하고요. 아빠맨은 감사하다는 말밖에 드릴 게 없어요. 그래도 보답하고자 앞으로도 더 노력하고 더 열심히 하는 아빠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루돌프로 찾아뵙는 아빠맨입니다. 라는 루돌프의 말입니다. 또 말하지만 아빠맨은 생존자보다 살인마가 더 재밌어요. 아, 아, 아니, 루돌프가 더 재밌어요. 루돌프를 해야 돼요. 루돌프가 최고예요. 생존자가 아니라 루돌프를 하면 일단 무서울 게 없어요. 그리고 깜짝 놀랄 일도 없고요. 그리고 당황할 일도 없어요. 자, 우, 우. 루돌프 멋있고 카리스마 터프가이, 거기다가 갈고리 던지면 낚시 게임도 가능하다 이겁니다. 루돌프 재밌다는 말입니다. 안경맨 도망가는 것 좀 보세요. 맨날 저 입장에서 있다가 지금 이게 기술이 필요해요? 뭐가 필요해? 그냥 때리면 끝나잖아요. 이게 얼마나 편하고 재밌습니까? 와우. 어이, 의사 양반, 안 될 것 같으면 저리 가세요. 어? 루돌프가 만만해?
까불다가 생각의자로 간다 라는 루돌프의 말입니다. 일단 안경맨 반성을 좀 시켜야겠습니다. 의사 앞에서 치료하고 있죠. 저게 뭐하는 짓이야. 자, 그럼 의사, 어, 포워드 갈고리를 어, 피에스, 어, 뭐야? 자, 여러분 알아서 온 거예요. 저 아빠맨 대기맨 안 해요. 지금 의자 앞에서 십 초도 안 있었는데 의사가 왔어요. 아빠맨, 루돌프 그 자체, 남자맨, 사나이맨, 대기맨 안 합니다. 나조차고 루돌프 하는데 뭐하러 그렇게 해요? 안 해요. 얘네가 직접 온 거예요. 아까 포워드한테 던진 갈고리 빗나갔다고 그때 파고든 건가 싶기도 합니다. 뭐 상관없어요. 다시 잡으면 되죠. 루돌프와 포워드, 루돌 포워드, 루돌 포워드, 몸통 박치, 어, 떨궜죠? 자, 어떻게? 다시 잡으면 되잖아요. 다시 잡으면 돼요. 이렇게 낚이잖아요. 이게 바로 낚시 게임이다. 건방진 의사 양반 건이 생각의자에서 반성 좀 해 라는 루돌프의 말입니다. 자, 앞에 모험가죠, 모험가. 오케이, 모험가 잡으러 갑시다. 루돌프 야이요, 반성하게 될 거야. 어, 글로가? 어이구, 감사 thank you죠. 오케이다 이거야. 자, 그러면 지금 포워드가 의사 구출하죠. 괜찮습니다. 자리 교체하면 되죠. 모험가 안 치면 됩니다. 괜찮아요. 루돌프랑 포워드, 루돌프 워드, 루돌프 워드, 넌 이제 잡혀. 넌 잡히게 되어 있어. 빨리 와. 그거 넘어가시게, 이리 오시게. 들이받고 다녔을 땐 아주 좋았을 거야. 이제 반성의 시간이야. 자, 다른 생존자 친구들은 어, 구출해줬죠. 오케이, 가봅시다. 어디에 있을까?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지금 잡으러 가는데. 오케이. 건방지게 근처에서 치료를 하고 있어. 이런 건방진 생존자들 건생이. 자, 그럼 의사부터 의자... 어, 그러시겠다. 루돌프맨을 상대로 몸통 박치기를 해보시겠다. 오케이, 너부터. 너부터 생각의자로 가서 반성 좀 하자. 응. 루돌프 갈고리 판정이 태평양급이다 이거야. 아주 그냥 건방진 포워드 건포. 건포도. <laughs> 아, 역시 생존자보다는 살인마가 훨씬 재밌습니다. 스트레스가 쫙쫙 풀리잖아요. 이 얼마나 재밌고 행복한 게임이에요. 저거 보세요. 잡을 수 있는 게 또 생겼어요. 가서 또 때리면 돼요. 와우! 자, 지금 아빠맨이 도대체 왜 재밌다고 하고 왜 즐겁다고 하는가? 아빠맨은 대기맨도 안 하니까 의자에 앉혀놓고 딴 데 가면 바로 와서 구출해주죠. 지금 이게 생존자들 팀워크가 좋은 걸로만 보이세요? 아니에요. 아니죠. 지금 이게 정말 부족한 생각에서 나오는 플레이입니다. 지금 보세요. 같은 생각 의자 하나에 생존자 교체만 하고 있잖아요. 생각 의자가 지금 쉴 틈 없이 돌아가잖아요. 한 명 왔다가 구출하면 또 다른 애 오고, 또 구출하면 또 다른 애 오고. 결론적으로 보면 살인마만 이득이죠. 서로 저승길 가라고 떠 밀어주는 거고요. 지금 얘네들 계속 세 명 딴짓거리 하는데 타자기 누가 돌려요? 안경맨 혼자서 돌리고 있어요. 애초에 구출하러 한 명만 오든지, 그것도 아니면 타자기 수리를 하든지, 그것도 아니면 개구를 찾든지 해야 되는데 지금 세 명이서 교대로 반성하고 있잖아요. 이거 올킬각입니다. 지금 생존자 애들 와, 루돌프 대기맨 안 하는데 와 또 구출했어. 와 또 구출하자. 구출? 올킬각이야. 어이구 안경맨. 이번 판에서는 근데 안경맨이 진짜 제일 잘한 거예요. 저기 개구 보이시죠? 앞에 타자기 있어요. 이게 뭐다? 멤버들 아니다 싶으니까 개구 탈출 노린 거예요. 머리에 까마귀 뜰 때쯤 타자기 잠깐 만지고 또 잠깐 기다렸다가 타자기 잠깐 만지고 개구 노리는 거죠. 정말 안경맨이 제일 낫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 안경맨이도 반성의 시간은 가져야지. 음, 생각 의자는 가야지. 응? 저것 봐라. 아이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셨네. 우리 의사 양반은 아직도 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루돌프맨이 대기맨 안 한다고 바로 구출해 주려고. 어, 아직도 몰라. 어이구. 그러면 영원히 몰라. 탈출하는 방법을 몰라. 그리고 모험가 쟤도 몰라. 지금 이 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직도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모험가는 몰라. 지금 얘네들은 그냥 좋은 거예요. 살인마가 대기맨을 안 한다고 구출하기가 쉽고 편하니까 그냥 그거 좋다고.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른다. 자, 우리 모험가 씨는 에? 누가 밑장 빼기 그따구로 하라고 가르쳤어? 어설픈 기술은 상대 봐가면서 써라 라는 루돌프의 말입니다. 어디 건방지게 건용이 후드 끝자락만도 못한 기술을 매니아. 그게 통할 거라 생각했냐 매니아. 자, 건방진 모험가 건모, 너 잘못했어 안 했어? 밑장 빼기 그런 부족한 걸 가지고 말이야. 잘못했어 안 했어? 어디 건방지게, 어? 잘못했어 안 했어?
건모 너 하고 다닐 거야, 안 다닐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어디서 밑장 빼기 흉내만 내고 말이야. 아빠맨 영상 보고 배우란 말이야. 자, 우리 건모가 달라졌는지 안 달라졌는지 한번 보고 갈게요. 음, 달라진 게 없네. 일로와. 너 다시, 다시 시작이야. 건모, 너 <laughs> 잘못했어, 안 했어? 할 거야, 안 할 거야? 건모 레벨, <laughs> 레벨이 백이네. 미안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